아, 분모의 유리화. 음. 우리가 이제 교육과정이 바뀌어서 작년까지는 곱셈 공식을 이 학년 때 배웠는데 곱셈 공식을 이제 삼 학년 때 배우잖아요. 그래서 분모의 유리화 부분이 되게 짧아졌어요. 근데 선생님이 오늘 이렇게 수업은 짧게 할 건데 뒤에 문제까지 풀게 할 거예요. 거기까지 풀어서 올려야 됩니다. 자, <coughs> 무슨 말이냐. 수의 분모를 어떻게 유리화할까? 이걸 왜 할까? 왜? 왜? 아까 우리 나누기 배웠잖아. 루트 삼분의 뭐 루트 오는 이렇게 한댔어. 루트 삼분의 오. 응? 이렇게 계산하면 되는데, 이렇게 계산하면 이제 곱하기 나누기 할 땐 편한데 더하기 빼기 할 땐 힘들어요. 더하기 빼기 할 때 힘들기 때문에 그걸 하려고 우리가 부-, 루트 안에 있는 분모의 루트가 있으면 유리화, 유리수로 바꿔줘요. 자, 분모의 유리화는 뭐다? 분모를 뭐로 만드는 거? 유리수로 만드는 거예요. 왜 한다? 어, 루트의 제곱근에 더하기 빼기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개념 열기 일 번. 무리수 루트 이에 어떤 수를 곱하면 유리수가 되냐? 제일 쉬운 거 생각해봐. 뭐야? 루트 이 곱하기 얼마를 해, 하면 돼요? 루트 이, 루트 이의 제곱이 이니까. 응. 자, 이 번. 루트 이분의 루트 삼의 분모와 분자에 영이 아닌 같은 수를 곱하여 분모를 유리수로 고치시오. 이거는 초등학교 삼 학년 때인가 사 학년 때 배웠잖아요. 크기가 같은 분수 뭐 이런 거. 이분의 일은 분모 분자에 똑같이 이를 곱하면 사분의 이랑 같아. 그잖아. 기억나 안 나? 응. 하나를 두 등분한 거 중에 하나 먹는 거나 하나를 네 등분한 거 중에 두 개 먹는 건 같잖아. 분자 분모에 똑같이 삼 곱하면 육분의 삼. 크기가 같은 분수 만드는 거 배웠단 말이야. 이것도 마찬가지야. 루트 이와 루트 삼의 분자 분모에 똑같은 걸 곱하면 어, 같은 분수기 때문에 루트 이와 루트 삼의 분모에 있는 루트를 없애기 위해서 루트 이를 똑같이 곱해준다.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이는 얼마예요? 이. 루트 삼 곱하기 루트 이는 루트 육. 얘랑 얘랑 모양이 같은 거예요. 응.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해서 더하기 빼기를 해줄 거야. 자, 우리 초등학교 때도 이렇게 분모를 크기가 같은 분수로 만들어서 통분을 해서 더하기 빼기를 해줬잖아. 마찬가지로 분모를 유리화해서 이제 더하기 빼기 할 때 사용할 거야. 그래서 이와 같이 분모에 근호가 있는 무리수가 있을 때 분모와 분자에 영이 아닌 같은 수로, 같은 수 곱해야 돼. 분모만 곱하고 분자 안 곱하면 크기가 같은 분수가 아니에요. 영이 아닌 같은 수를 곱하여 분모를 유리수로 고치는 것을 분모의 유리화라고 한다. 자, 문자로 쓰면 루트 b분의 루트 a면 루트 b를 분자 분모에 똑같이 곱해서 b분의 루트 에이비로 만드는 것이다.
자, 스스로 확인하기 보면은 오 루트 삼분의 이 분자 분모에 얼마를 곱해야지 루트가 없어져요? 어, 루트 삼을 곱한다. 그러면 루트 삼 곱하기 루트 삼은 삼이니까 오, 삼, 십오고 분자는 뭐가 된다? 이 루트 삼이 된다. 이렇게 바꿔주면 되고 얘도 마찬가지야. 이렇게 크기가 클 때는 빼준 다음에 하면 돼. 루트 이, 십이는 사, 삼, 십이잖아. 사, 삼, 십이. 그 루트 사는 뭐예요? 이의 제곱이니까 이 루트 삼이죠. 이렇게 바꿔준 다음에 얘는 이 루트 삼이야. 그런 다음에 하는 게 훨씬 편해. 십이, 십이 곱하는 것보다. 그러면 루트 삼을 분자 분모에 다 곱해주면 루트 삼 곱하기 루트 삼은 삼이니까 이, 삼은 육분의 루트 칠, 삼, 이십일이다. 이렇게. 만약 이렇게 했는데 이것도 제곱수가 있으면 빼주면 됩니다. 자, 문제 칠 번 하시고요. <coughs> 이것만 하면 서운하니까 삼십육 쪽에 일 번, 이 번까지 해서 카톡방에 올려주세요.